자, 여기에서요. x가 일단 파이로 가고 있고요. x-파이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치환을 하고 가는 게 좋죠. x-파이를 t라고 치환을 하는 거야. 그럼 얘가 x-파이가 t니까요. 일단 x가 파이로 가고 있어. 그러면 t는 0으로 가겠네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t가 0으로 갈 때라고 바꿔놓고요. 또 x로 정리를 해보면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파이 플러스 t라고 쓸 수 있는 거죠? 이렇게 놓고 다 집어넣어. 그럼 분모는 t 곱하기 사인 x 대신에 파이 플러스 t 집어넣고, 그리고 분자에는 1 플러스 코사인 여기도 파이 플러스 t 이렇게 집어넣죠. 집어넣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파이 플러스 t를 먼저 정리를 해줘야겠죠. 얘는 어떻게 가냐면 파이 플러스 t라는 것 자체가 얘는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 파이가 되려면 2가 곱해진 거고요. 더하기 t거든? 그럼 얘는 짝수니까 사인 코사인이 둘 다 바뀌지는 않아. 여기다가 t 곱하기 사인 t는 그대로 써. 그리고 4분면에서 부호만 따져보면 되잖아. 원래 부호 얘가 사인 t 플러스 파이일 때 부호는 여기가 파이고요. 그 다음 4분면이니까 여기잖아. 얘는 탄젠트만 플러스야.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 둘 다 마이너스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고요. 분자도 마찬가지예요. 얘가 1 마이너스 코사인 t 이렇게 나와야 돼. 이해됐어요? 여기까지 정리가 되면 이거 형태 어디서 많이 봤지? 자, 얘가 limit t가 0으로 가고 있고요. 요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? 1 마이너스 코사인 t 형태일 때는 분모 분자에 1 플러스 코사인 t를 곱해 주셔야 되죠. 여기도 1 플러스 코사인 t. 그럼 분자가 뭐로 바뀌냐면 1 마이너스 코사인 t제곱이니까 사인으로 바뀔 수 있잖아요. limit t가 0으로 가고 있고요. 분자가 사인 t, 사인 제곱 t 쓰고, 자, 얘는 그냥 그대로 둬도 될 것 같아요. 마이너스 t 곱하기 사인 t, 그 다음에 1 플러스 코사인 t. 됐죠? 그럼 여기에서 제곱 두 개니까 하나 없어져도 되고요. 요만큼이 뭐로 바뀌어? 1로 바뀌어. 그리고 코사인 t, t가 0으로 가니까 얘는 어디로 가요? 1로 가잖아. 남아있는 것들 다 합치세요. 2에다가 마이너스에다 분자 1이니까요. 뭐 남아요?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정답은 1번.